에이스 경마의 부산 새벽 국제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내추럴파크 취재기자 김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경마 김학윤입니다.
유월 일일 금요 부산방송이 되겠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 사 경주 첫 승부입니다. 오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제주 사 경주, 딱 한 경주 메인까지 사, 오, 칠, 팔, 제주 사. 오 경주와 칠 경주가 최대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김찬의 승부처 삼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육 경주와 구 경주가 최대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주경마 삼 경주와 오 경주 두 개 승부처 준비했고요. 삼 경주가 제주 메인이 되겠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적중 결과 약속드리면서 유월 일일 금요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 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일곱 마리 말들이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 좀 풀어주시죠.
예. 뭐 아직까지 파업이 좀 원활하게 좀 합의가 합의점을 찾지 못해서 그 점이 좀 아쉬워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경주 자체의 이 편성이 야, 쪼개기 나오는 경주도 있고 거의 뭐 일곱 마리, 평균 일곱 마리 뛰는 경주 되다 보니까 음, 마사회 입장에서는 뭐 계속 경마를 시행을 하게 되면은 뭐 매출은 올리겠지만 경마 팬들은 아, 이게 지금 이런 경마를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좀 자괴감도 많이 들 거예요.
예.
경마 팬들 입장에서는. 예, 이런 편성, 경주 흐름 자체가 거의 뭐 축이 서 있는 경주들이 많아요. 어, 그런데 이런 경주에 인기만 부러지면은 답이 없어요. 그렇다고 여러 경주 살 수도 없고 참 이런 경마를 한다는 자체가 좀 조금 좀 그런데 빨리 좀 원활하게 타협점을 찾아갖고 빨리 정상적으로 좀 시행이 되기를 좀, 어, 바라면서요. 어, 사 번 이현은 저번에 경주 때 우리 김찬이하고 저하고 이거 강력하게 추천드렸고 현장에서 아주 그냥, 어, 배당까지 잡아드리면서 항구를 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아주 강대가리예요.
네, 빼다 먹었죠. 예. 예.
이건 뭐 큰 이상만 없으면 사는 온다고 저는 봅니다. 뭐 김찬이와 똑같은 입장일 거예요. 사 놓고 이제 꼬리를 찾아야 되는데 다시 꼬리를 보니까 이거 뭐 아직 일 번이 지금 깜빡이 나올 거고 뭐 이 번, 육 번, 칠 번은 바닥권 까놓은 마필이라서 어, 이건 일 번, 사 번 어, 배팅권에 안 갖고 갈 수가 없는 말이라고 봐요. 일 번, 사 번은 뭐 현장에서 뭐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어, 복병권 세력을 제가 본다면은 육 번 오스힐을 좀 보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기술을 보는 게 말을 보는 건데, 예, 요거는 데뷔전 그렇고 두 번째 경주 뛰면서 조금씩 걸음이 늘고 있어요. 이게, 어, 사 번 이연을 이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나머지 마필은 해볼만 합니다. 육 번 오스힐, 오스힐을 현장에서 좀 체크를 하고, 어, 현장에서 배팅권까지 한번 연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네, 일 경주 사 번 이연 인정을 하는 청마크 마필로 소개를 해주셨고요. 뭐 상태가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능력대로 봐주면 될 말이 아닌가.
예.
육 번 오스힐, 이 복병권에 대한 소개를 좀 해주셨습니다. 자, 저는 훈련만 본다면 칠 번만 으뜸 캠프 꽤 에, 오랜 기간을 이 조교에 임하면서 계속 출전 주기를 늦추다가 자, 이번 주에 출전을 합니다. 아, 삼 주가량 조교훈련을 했는데 상태가 많이 지금 좋아진 모습이기 때문에 자, 편성 찬스가 아닌가 또 에, 으뜸 챔프의 입상 가능성까지 좀 열어두면서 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 사 번 이연 인정하자, 육 번 오스힐 김학윤 기자님이 소개해 주셨고요. 김찬의 으뜸 챔프까지 어, 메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 이번 경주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육 번 킹스파워 지난주에 나왔다가, 어, 관리사 파업으로 인해서, 어, 출전을 안, 제외를 시켰죠. 출전 안 했는데 이번 주에 나옵니다. 일단 여기 나온 마필도 뭐 크게 능력이 뭐 좋아졌다 나빠졌다 가늠하기 어렵지만은 육 번 킹스파워는 사월 이십일 날 뛸 때 보니까 걸음이 확실하게 늘었어요. 요즘 이성재 기수가 은근히, 예, 활약이 좋아요. 어, 지난주는 금요일 좀 고전하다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 괜찮았는데 일단 이십 주씩 돌아다니면서 아주 상금을 착실하게 벌고 아르바이트의 효과를 가장 많이 보는 기수 같아요. 육 번 킹스파워. 이 정도 편성에서는 한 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육 번을 중심에 놓고 들어갈 거고요. 후차권으로 뭐 이놈저놈 또 팔리는데 감량 조건이 일 번 배달이 신화. 일단 뭐 십이 조 마방에서 지금 조상범이 태워놓고 나오는데 배당은 이놈 같아요. 일 번 배달이 신화.
음.
현장에서 뭐 큰 이상만 없다면은 저는 일 번 배달이 신화 배팅권에 꼭 한번 안, 안, 안고 가고 싶은 그런 복병마 중에 한 마리입니다.
예, 일 번마 배달이시나 이 훈련이 참 잘 돼 있고, 지금 지난주에 조상범이가 금요일날 인기만 여섯 마리가 무너졌어요.
네.
거의 대가리급 팔리는 말이. 예, 노열트리 한 마리 입상하고 나머지 인기만은 죄다 무너졌던 그림인데, 일단 배달이 신화는 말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죠. 예.
김학윤 기자님께서 소개를 잘 해주신 것 같고, 오 번 천하의 꿈이 편성을 너무 잘 만나지 않았느냐. 훈련 때 걸음 상당히 좋습니다. 뭐 최근 중에서 가장 좋았던 걸음이기 때문에 오 번 천하의 꿈 김찬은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일 번 배달이 신화 복병권, 그리고 육 번 킹스파워, 그리고 김찬의 오 번 천하의 꿈까지 삼 두 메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경주 천이백 국내산 육 등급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첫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는 편성입니다. 육 번마 로열블루가 어, 배당판 아마 뒤흔드는 최고의 인기말로 부각이 되는 가운데 오 번, 칠 번 열한 마리도 인기말로 부각이 됩니다. 자, 제가 놓고 칠 말은 따로 있고요. 아, 내용이 아주 괜찮은 마필이고 훈련 때 걸음 변화를 분명 보였던 말입니다. 보여준 걸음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 인기순에는 조금 밀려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객관적인 전력상 여기서 절대 밀리지 않는 말로 보고 있고요. 등짝까지 양진기술로 지금 교체가 되면서 출제시키는 마방에서 강력한 의지를 비치고 있는데 저는 전개적인 부분 그리고 편성을 봤을 때 무조건 된다라고 봅니다. 자, 인원만 들어오면 돈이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후차권 압축 딱 세 방 정도만 보고 있고요. 중배당 이상 배당까지 염두에 두면서 첫 번째 승부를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 김찬의 내용 승부처 현장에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제주 삼 경주 역시 김찬의 메인 승부 제주 메인으로 준비했습니다. 지난주 또 금요경마 자, 제주 승부처 김찬이가 또 삼 경주에서 삼십칠 배 그리고 쌍승식 오십사 배 뭐 야무지게 배당 세 방 때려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제주 경마 역시 또 기대 예, 부탁드리면서 제주 삼 경주 메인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경주 천이백 국내산 육 등급 일곱 마리의 단촐한 편성. 편성은 단촐하고 인기만은 존재하고 있습니다만 자, 여기는 혼전입니다. 자, 김학윤 기자님께서 첫 승부로 준비를 하셨습니다. 자, 지난주 메이저 알파 어메이징 터피 한방 십일 점 구 배, 육 점 영 배 야무진 최대 승부 또 주력 한방으로 끝장내 주셨죠. 금요일날 김학윤 기자님의 금요 사 경주 첫 승부 준비하시네요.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금요 첫 승부의 포문을 여는 어, 그런 경주입니다. 어, 앞서도 언급해드렸지만 오늘 금요 부산 경마의 팩트는 압축 마권이에요. 최대한 압, 마권을 압축해야 됩니다. 이건 뭐 일곱 마일 경주 나오는데 무슨 뭐 놓고 인기만 놓고 뭐 대길, 준대길, 쓰리대길 이렇게 뭐 때리는다는, 때린다는 그런 에, 마권은 거의 에, 의지가 승부, 쇼부를 볼 수 없는 마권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제 복병 말 놓고 때리지 않는 이상은 올 수 있는 깜빡이에 붙여서 최대 많이 때려봐야 딱 두 방 압축을 해서 승부를 들어가야 돼요. 어, 최대한 압축 마권으로 승부를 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경마가 될 수 있도록 마권을 준비해놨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한 수 위의 능력을 갖춘 마필이 출전합니다. 지난번 경주 때 조금 좀 실망스러웠는데, 자, 이번에는 이 마필의 능력이 여기서는 단연 압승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보고요. 어, 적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 마필을 놓고 들어가는데 딱 두 방으로 압축을 할 겁니다. 때리고 마신 두 방 막권으로 첫 승부의 폼은 기분 좋게 적중으로 연결을 해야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제주 사 경주, 제주 딱 하루 한 경주고 승부다른 경주인데 제주 경마 이번 주 확실하고 깔끔하게 다시 한번 적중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부산 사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로 준비하셨고요. 자, 압축마법 아, 때리고 받치는 두 방의 조건 속에서 깜빡이 뒤로 돌리고 승부 들어갑니다. 내용으로 준비하신 김학윤 기자님의 사경주 첫 승부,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뭐 제주 경주 적중률은 뭐 잘 아실 겁니다. 기본 오십 퍼센트는 때려드리고 있는 김학윤 기자님의 제주 사경주 딱 한 경주 메인 현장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천삼백 국내산 오 등급 일곱 마리 단촐한 편성. 자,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타이틀을 걸고 승부처로 지정한 오경주입니다. 자, 지난주 단촐한 편성에서 깜빡이 두 개 뒤로 날려놓고 자, 육 점 영 배 십일 점 구 배 한방. 자, 메이저 알파 어메이징 타픽 최대 승부를 때려주셨죠. 자, 같은 맥락의 압축 승부입니다. 최대 승부 김학윤 기자님의 부산 오경주 준비하시네요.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이게 출전마들 보면요. 음, 최근에 가장 딜이 된 놈들이 많습니다. 착선에 딱 대놓고 어, 편성만 맞으면 승부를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마필들이 많아요. 자, 오늘 당장 여기서 승부를 하느냐 아니면은 한 템포 쉬느냐, 자, 그 말의 승부 타임을 정확히 알고 자신있게 준비한 최대 승부처입니다. 확실한 충마가 출전하는 경주고요. 붙여 때릴 후차권 마필을 알아야 이길 수 있는 경주인데, 자, 하균이가 아는 말이 출전합니다. 그 마필 붙여서 제대로 한방 쇼부 보겠습니다.
자, 내용 좋은 마필. 자, 충마에 붙여서 강력한 한방을 노리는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 급여 부산 오경주입니다. 우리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이 오경주만큼은 김학윤 기자님과 함께 하십시오. 야무진 한방 승부 최대 타이틀 걸고 준비하셨습니다. 현장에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제주 오경주 김찬의 두 번째 제주 승부처입니다. 현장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육경주 천삼백 국내산 오 등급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최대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깜빡이들 자체의 단점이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인기순 무시하고 붙어야 될 편성입니다. 팔리는 말 중에서 자, 제가 좋은 내용으로 한 마리를 완전 삭제하고 들어가는 승부처고요. 그 말을 제외하면 여기는 무조건 돈이 됩니다. 자, 한 방짜리 야무지게 노리고요. 중배당 후공까지 딱 삼 두를 때리고 맞추는 두 방 상황. 최대 타이틀 걸고 야무진 승부 들어가겠습니다. 현장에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경주 천이백 혼합 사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로 준비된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칠 경주입니다. 준비하신 내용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가장 많은 두수가 나오는 경주고요. 어, 인기마의 윤곽이 드러나 있는 그런 편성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승부를 선택한, 최대 메인을 선택한 이유는 팔리는 놈 중에 한 놈 삭제를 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덜 팔리는 놈 중에서 한 놈을 배팅권에 포함시켜 강하게 노립니다. 자, 내용을 알아야 승부가 됩니다. 자, 중배당 막권까지 기대하면서 여기서 한번 다부진 막권으로 쇼부를 보겠습니다.
네, 부산 칠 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 자, 야무진 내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꼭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팔 경주 천육백 국내선 삼 등급 역시 일곱 마리가 출전합니다. 강축이 존재하는 편성 후착 찾아먹기입니다. 자, 이런 경주는 여러 방 못 갑니다.
그렇죠.
딱 한 방 아니면 두 방. 김학윤 기자님이 끝장 승부로 내용을 앞세워서 준비하셨습니다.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김찬 위원이 앞서 어, 언급해드렸듯이 강축이 출전해요. 칠 번 로카드 세븐 강대간입니다. 이거는 뭐 정말 경주 중에 다리만 부러지지 않거나 기수만 떨어지지 않으면 오는 마필이에요. 지난주 마지막 경주에 조상범이가 노렸던 마필의 기승에서 세기 강자죠.
예.
야, 한번 되겠다 싶었는데 출장하다가 떨어졌어요. 고비를 좀 다부지게 잡아야 되는데 그거 얼레벌레 잡고 있다가 뭔 생각했는지 그냥 뚝 떨어졌는데 이번 주에 또 그래도 라이스 조교사가 또 얘를 기승을 시키네요. 하여튼 라이스 조교사하고 토마스 조교사 얘를 가끔 기승시키는데 좀 다부진 면이 좀 있으면은 좀 앞으로 대성할 자질은 좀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직까지 좀 서투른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로카드 세븐이라는 강력한 우승 후보를 기승시켰으니까 본인의 그 한테도 앞으로 자신감 또 상위 등급에서 이 우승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자신감이 배가가 되기 때문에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칠 번 로카드 세븐이 앞에 가는 마필이니까 그냥 그대로 어, 발만 두 번 잘 바꿔주면은 두 번 코너 돌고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에요. 칠 번 로카드 세븐은 대가리고, 자, 후차권은 지금 믿어 못 믿어 말들 쫙 나옵니다. 어, 내용을 좀 알아야 돼요. 자, 지난번에 바닥을 쳤어도 그 내용을 좀 알아야 이번에 힘을 줄 수 있습니다. 딱 두 방입니다. 때리고 받치는 두 방 막권. 어, 깜빡이 자르고 두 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팔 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끝장 승부. 자, 칠 번 로카드 세븐 강축에 붙여서 깜빡이 삭제하고, 자, 두 방 압축. 현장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구경주 김찬의 최대 승부로 준비를 했습니다. 천팔백이 등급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인기마들에 대한 존재가 아주 강력하게 부각이 되는 편성입니다. 자, 김찬이가 딱 한마디만 얘기를 드린다면 여기는 혼전입니다. 자, 팔리지만, 자, 이번에 아예 꼬랑지 만놈이 하나 있습니다. 자, 사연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마필은 완전 삭제 처리 들어갑니다. 어차피 딱 세 마리 싸움으로 보고 있는 편성에서 한 마리를 날리기 때문에 여기는 김찬이가 강력한 한방 야무지게 승부로 돈 만들 상황입니다. 최대 타이틀 걸었고요. 때리고 맞히는 두 방 조건에서 반드시 이 구, 구경주 김찬이가 한 구라 만들어냅니다. 예, 김찬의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구경주 놓치지 마십시오. 김찬의 한 구라 야무지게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십 경주 천이백 혼합 삼 등급 일곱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여기도 뭐 눈에 띄는 마필이 한두가 있는데 이번 경주 어떻게 보시죠?
야, 이거는 배당판 열리면 아마 일 점 이삼 배, 사, 오 배 나오는 배당이에요. 칠 번 러닝사스의 이 번 샌디에고 마린. 금요경마에서 가장 낮은 배당을 형성할 두 마리입니다. 상대권 마필들 위협적인 말이 없어요. 지금 러닝사스가 지난번에 히든 챔프, 히든스타 황금거탑 이 편성에서 황금거탑한테 졌다는 게 조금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지만 지금 러닝사스는 한 수 위라고 보고요. 샌디에, 이번 샌디에고 마린도 지난번 경주 제가 에, 때렸던 마필이에요. 놓고. 근데 마지막에 그 섰어요, 말이. 김철호가 좀 말을 좀 서둘러서 타는 바람에 에, 다 와서 덤블리를 잡혔는데 이지 많이 나오는데 뭐 이 번, 칠 번, 칠 번, 이 번 능력 인정을 하고요. 저는 삼복수 마권이나 한 마리 현장에서 대안으로 방어를 하든가 아니면 대안이 안 되면은 그냥 한 방으로 끝낼 그런 예상인데, 야, 이게 지금 워낙 강깜빡 이래가지고 조금 위험 부담도 없잖아 있지 않을까. 하여튼 경마 이 마지막 경주는 좀 집중을 해서 현장 배당판 움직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칠 번마 러닝스타스, 네, 이번 샌디에고 마린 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좀 해주셨고요. 이 육 번 새로운 법칙이 항상 다리가 좋지 못한 말이기 때문에 훈련 때 상당히 이 훈련자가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정성을 많이 들이는 마필인데 다리만 좋아지면 사고 칩니다. 얘는 현등급에서 몇 번 사고를 쳤던 말인데 제가 몇 번 또 주워 먹었죠. 이 다리 좋아지면서 이 걸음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러닝스타스도 따라가도 되기 때문에 예, 육 번 새로운 법칙이 자, 마음만 먹으면 여기서 앞장치고 나갈 수 있다고 보는데 앞장치고 나가면 이거 한 바퀴 잡아 돌리는 상황입니다. 천이백. 요즘 또 노장 김태경 기수 활약이 아주 두드러지게 눈에 띕니다. 예, 육 번 새로운 법칙 훈련 우스마 요거 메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잘 활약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유월일 금요방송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현장에서 많은 적중 꼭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다음 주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김찬, 김학윤 물러가겠습니다.